네, 안녕하십니까. 베트남경제연구소 오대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크게 세 가지를 짚어드릴게요. 글로벌 증시 현황이 어떤가, 도대체 왜 이런 사태가 벌어지나, 어떻게 전망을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코스피랑 코스닥이 같은 날에 서킷 브레이커가 발동을 했습니다. 이천팔 년도 글로벌 금융위기, 이천십이 년도에 유럽발 위기 때도 증시가 변동폭은 있었지만 이 정도의 변동폭은 아니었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장중에 지금 낙폭을 많이 회복을 했습니다. 외인이 오늘만 일조 이상을 팔았어요. 제가 아까 확인을 했을 때 좀 사들이고 있었거든요. 그건 과대낙폭에 의한 반발 매수세가 들어왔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증시 전체를 체크를 해드리면 미국 증시 구 퍼센트 하락을 해서 이만 천이백 포인트, 나스닥 역시도 구 퍼센트 하락을 했고요. 에스앤피 오백 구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고요. 니케이, 영국, 상해, 프랑스, 항생, 독일 이렇게 보시면은 뭐 전반적으로 지금 다 하락을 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베트남 증시 같은 경우에도 떨어졌어요. 지금 칠백 포인트 중반까지 밀려있는 상황입니다. 베트남 증시도 영향을 받는 거죠. 미국의 수출 비중이 제일 많거든요. 근데 지금 이슈가 미국에서 오고 있는 거지 않습니까? 달러를 보면은 천이백십팔 원까지 상승을 했고요. 금 시세가 이렇게 나오고 있고, 문제는 더블유티아이인데 이거는 제가 뒤에 다시 한번 밝혀드리겠습니다. 이제 원인을 봤을 때 코로나 십구의 영향이 가장 크죠. 좀 시계열로 배열을 했는데, 우선 첫 번째 지금 기사 띄워드리면 이월 소비자 물가지수가 영 점 일 퍼센트 상승을 했죠. 근원 물가가 완만한 오름세를 보이고 있다. 그러니까 미국 시장 지표가 코로나 사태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나쁘다고 평가하질 않았습니다. 두 번째 자료를 보여드리면 이제 제조업 피엠아이 지수가 예상보다는 소폭 하회한 건 사실이지만 이 정도면 좀 선방했다 생각하고, 코로나 확산에 멈추지 않는 미 대선 유세, 미국에서도 똑같은 상황이 벌어진 거죠. 좀 있으면 종결된다, 감기 수준이다 막 이랬었잖아요. 그러더니 이제 주가가 와르르 떨어지기 시작하고 미국의 확진자가 늘어나고 결국은 이 대유행으로 글로벌 증시 전체가 지금 패닉 상태에 와 있게 된 거죠. 여기에 한몫을 보탠 게 바로 유가입니다. 유가가 더블유티아이 삼십 불대까지 떨어진 가장 큰 이유는 러시아가 결국 오펙이랑 합의를 하지 않았어요. 유가라는 게 결국은 경기의 선행지수 역할을 합니다. 그럼 오대리는 어떻게 전망을 하고 있냐, 그리고 어떻게 대응을 할 거냐. 우선 더블유 지금 기사 보시면 아시겠지만 코로나 십구에 대한 팬데믹 선언을 했습니다. 제가 방송에서 몇 번 말씀드렸지만 코로나 관련주를 이 일월 달부터 주목을 했습니다. 제가 보유하고 있는 관련주들 같은 경우에 실적이 나쁠 이유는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보수적으로 분할 매수를 할 예정이에요. 제가 다음 주에도 조금씩 사드릴 건데 이제 한 주에 일정량을 정해서 우량주와 제가 투자한 주식들에 대해서 더 지분을 늘리는 방향으로 갈 거고요. 증권사 일부 리포트에서는 천백 포인트까지 열어놓은 증권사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간을 좀 정해서 분할 매수를 하는 방향으로 갈 거고요. 신용미수로 인한 이제 반대매매를 좀 털어내서 이 시장의 재무 건전성 부분에 좀 더 강화하는 쪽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 이 코로나 사태가 회복되는 시점과 미국의 금리 인상 시점을 좀 주목해서 볼 거고, 대한민국 증시, 아르헨티나, 이탈리아, 독일까지 증시를 가장 비관적으로 보고 있는데요. 많은 포퓰리즘을 했어요. 최근 삼 년 동안에 그 어떠한 지표도 좋을 게 없어요. 그러니까 펀-, 펀더멘탈이 너무 많이 무너졌어요. 장기적으로 봤을 때 한국 증시가 이 펀더멘탈 개선을 하지 않는다면 정말 최악으로 치달을 수도 있겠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베트남 등 신흥국가의 투자를 좀 늘릴 생각입니다. 이 투자를 늘리기 전에 제가 꼭 체크할 부분은 중국 대체 생산 기지로서의 역할을 지금까지는 잘 하고 있어요. 근데 이러한 사태에서도 잘 대응을 하고 있나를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정부의 부채 증가 속도가 지금 세계 삼 위입니다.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코스피는 뭐 일부 증권사에서 천백 포인트까지 열어둔 상황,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뭐 증권사의 입장은 존중은 하지만 총선을 앞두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까지 대한민국이 모아놓은 돈이 많아요. 최근 삼 년간 엄청 쓴 거지 연기금 자금도 그렇게 부족하지는 않습니다. 뭐 오늘처럼, 뭐 어제도 그랬지만 기관이 매수하는 걸로 지수를 방어하는 방향으로 가지 않을까가 저의 이제 의견이고요. 미국 증시나 중국 증시가 빠지면 같이 빠지겠지만 어느 정도 방어를 하는 그림을 그릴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태에 대해서 저는 더 조금씩은 분할 매수를 해서 저가 매집을 좀 들어가서 오히려 위기를 좀 기회로 삼겠다. 대신 보수적으로 기존에 이제 매수를 하는 속도를 훨씬 더 느리게 가져갈 생각이고 더 천천히 사드릴 생각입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